미친 새끼야.
목소리 바꾸는 게 아주 쉬워요. 훅, 훅.
야, 그건 나도 하지.
오, 이미짱.
윽, 미니, 미미짱, 윽,
오,
아, 진짜.
윽.
아, 그런, 그런 거 말고 좀 제대로 알려줘봐.
오.
어, 성대가 굵으시면 됩니다.
음,
<laughs>
네.
음,
치라고 그런 거 말고.
<laughs>
목소리라.
목소리
어,
목소리 어, 굵어, 아, 목소리 굵어지는 법 강좌 해주세요.
강좌라. 목소리 강좌라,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담배를 피고.
너, 너 새끼 진짜 열다섯 살 맞냐고? 으이씨, 짜증나. 어, 그 목소리 강좌 해줘, 어쨌든.
음,
그냥 제 목소리가 이거예요.
아이, 그딴 짓, 그딴 기만하지 말고.
이게,
나는
이게 제 목소리고, 이거를 이제 하이톤?
그게 네 목소리고. 어.
하이톤으로 목을 옮기고, 그 다음에 목을 살짝 조은다는 느낌? 그런 식으로 하면 이런 목소리가 나옵니다. 네. 어때요? 참 간단하죠?
목소리를 하이톤?
하, 하, 하이톤.
하이톤, 야, 하이톤.
하, 하이톤. 야!
그 상태에서 살짝 목을 쪼아주시면 됩니다.
야!
이런 목소리가 나오면 되는 건가요?
어,
<laughs>
아!
<laughs> 보글의 파스타 한번 해봐요.
똑같은데
어, 씨!
너 워르도 도키오 도마레! 아, 이거 안 된다.
독일어
<laughs> 미친놈들아. 뭐 하는데?
로드.
조타로, 조타로, 오래가 시카오 도마타. 나니?
미친 새끼.